안녕하십니까, 일리나이트입니다. 오늘은 임피치드가 리메이크 될 수도 있다는데, 근데 인피는 이미 완벽해서 리메 안하는 게 좋을 듯요. 암튼 바로 한번 가봅시다.
Let's go!
일단은 평가는 10점 만점에 9점이라는데 확인을 해봅시다. 근데 임피치드는 이미 완벽해서 진짜 겁나 레전드가 아닌 이상 안 될 것 같네요. 전이도 깔쌈해서 예쁜 것 같네요. 그리고 아쿠아틱 변이도 리메이크 될 수도 있다는데,
Amazing! Amazing! 오! 요거지!
그래, 일단 애니메이션이라도 넣어줬어야 됐어요 이거. 아니.